비!
빅 크로스.
크로스! 좋아, 옛날 초심을 찾았어 우리는.
그렇지.
옛날 그때의 그 비빅피스. 우리가 처음에 여러분들 이걸 하기 시작한 게 솔직히 나는 런닝맨을 봤기 때문에 한 거였거든? 어쨌든.
나도 런닝맨을 봐서 한 거야.
무튼 여러분들, 자, 오늘의 비빅피스 해보도록 하죠. 저번에 제가, 예, 이겼죠? 아, 몇 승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1승이었을 거야. 그래. 내가 저번에 져가지고 1승하고 이제 2승째인 걸로 아는데, 아, 3연승인가?
아, 기억이 안 난다.
모르겠. 자, 일단 형. 아, 아우야, 아우야지. 아, 맞다. 아야, 아우야.
아, 예.
아, 잠깐, 그 자각할 뻔했다. 까먹을 뻔했다, 잉? <laughs> 아, 그래.
일단 형님 저거 대사부터 합시다.
자, 한다.
네.
자, 뭐지? 까먹었다. 슥, 한다?
네.
자, 원피스 장인 비콘과
포켓몬 장인 빅민이 함께하는 피스.
비빅. 자, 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번에 어쨌든 제가 이겨서 이번에 아우가 벌칙을 받았는데, 형, 아주 좋은 아이디어가 있더라.
예. 뭐죠?
네, 고민을 했어요. 근데 그래도 좋아요가 좀 많은 걸 하려고.
예.
자, 불꽃 푸른님께서 말끝마다 얼수를 붙이기. 라고. 저번에는 꿀꿀이었지? 이번엔 얼수야. 알겠니?
예. 큐보단 낫네요.
아, 그래. 아, 나 큐했구나, 저번에.
얼쑤.
맞다. <laughs> 아, 그래. 큐 더 할걸. <laughs> 자, 일단 얼수 붙여야 돼.
얼쑤. 아, 알게도 얼쑤.
자, 일단 이거 읽어봅시다. 안녕하세요. 비콘님, 빅민님. 이 맵은 1시간.
가리개 얼쑤! 가리개 얼쑤!
아우야?
죄송합니다, 얼쑤.
그래.
아닙니다. 아, 컨셉을 살려봤습니다, 얼쑤.
이 맵은 1시간 정도입니다. 제작자는 요람과 우주입니다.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규칙은 블럭 파괴 금지요.
예?
블럭이 파괴가 될텐데, 일단은, 예, 조심해보도록 할게요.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비콘 빅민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꾹꾹! 예, 감사합니다. 일단, 아우야, 여기 뭐, 맵인 것 같고, 여기는.
얼쑤!
그렇지. 여기는 레버 4번을 당기면 갑옷이 나온다네. 오케이. 자, 가자.
얼쑤. 하나, 둘, 셋, 넷, 얼쑤!
둘, 셋, 넷. 나 뭐, <laughs> 모자가 안 나온다?
얼쑤? 오케이, 얼쑤, 얼쑤.
아,
오, 활도 있습니다, 얼쑤.
그래?
얼쑤?
활은 뭐, 그냥 들고만 있는 걸로 하자.
그리고 우유는 없습니다. 우유 꺼내야 됩니다, 얼쑤.
아우야, 내 거, 형님 거도 꺼내라잉.
싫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얼쑤.
이거, 아우가 이거, <laughs> 농담이 좀.
여기서 열매도 뽑는 것 같습니다, 얼쑤.
아, 그래? 자기 자리구나, 여기.
예, 한번 뽑아볼까요, 얼쑤?
핫! 뽑아.
아, 얼쑤.
아!
아!
망했구나, 아우야. 자, 일단 형님의 우유는.
얼쑤.
퇴!
뭐 태?
얼쑤. 아야, 이거 효과음 됐어, 얼쑤. 아, 데스는 왜 있냐, 얼쑤?
<laughs> 반말하지 말고 존댓말 써야지, 아오야.
알겠습니다, 얼쑤.
다이아에서의 결투. 자, 근데 형, 아, 형이란다.
얼쑤! 그렇지, 어?
아오야, 제작자님이 이게 폭발 안 된다 했잖아.
예? 예, 얼쑤. 얼쑤. 얼쑤? 얼쑤.
그래서 안 넣지 않았을까? 폭발되는 열매들을?
에이, 설마 얼쑤.
왠지 안 넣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내려와, 아오야. 정면 서령.
알겠, 얼쑤. 얼쑤! 변신, 얼쑤! 스 변신, 얼쑤!
아! 잠깐만! 아, 나 이거 졌다.
얼쑤!
<laughs>
뻥치지 마세요, 얼쑤.
야, 내 능력, 진짜 너 보면 놀랄 거다.
아니잖아요, 얼쑤. 뭔데요, 얼쑤.
시작.
얼쑤?
너로! 아!
얼쑤?
어! 뭐야! 진짜 쎄!
얼쑤?
뭐야!
한 대도 안 맞았습니다, 얼쑤.
야, 정말 쎄. 나 노로노로였어.
얼쑤! 1대0 얼쑤.
아, 너 정말 신나 보인다?
얼쑤? 절수?
뭐야, 이번에도 좋은 거 나왔나봐.
아닙니다, 얼쑤. 이번엔 망했습니다, 얼쑤.
아, 쟤, 저럴 때마다 좋은 거였는데.
<laughs> 이건 진짜 망했습니다, 얼쑤.
아. NPC 마을에서의 결투. 아, 이거 맵 터트리지 말라 했는데 터질 것 같은데? 일단 일로 와.
어? 터지는 능력? 설마 다이앤카이 됐을까, 얼쑤?
다이앤카이는 안 터지잖아. 뭔 소리야. 그 앞에서?
야타로 카가미 얼쑤?
아, 아니야.
좀 머리 떨어집시다, 얼쑤.
앞에서.
무섭습니다, 얼쑤.
아니, 앞에 서야지. 그래. 시작하자.
뭐지, 또 다가오려고, 얼쑤.
아오야.
알겠습니다, 얼쑤.
자, 1대 0이다. 시작.
이럴 줄 알았다, 얼쑤.
아오야. 아오야, 뭐야, 이거. 아유. 없는 척을 하고 있어.
안 돼, 얼쑤!
아오야. 아오야!
아직 모른다, 얼쑤!
아오야! 아오야, 아오야. 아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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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오야.
안 돼, 얼쑤!
아오야. 뭘 아직 몰라, 어? 다 알고 있어, 너만 빼고. 어? 알겠니?
아깝다, 얼쑤. 이걸로 이겼으면 형님 욕 많이 먹었을 텐데, 얼쑤.
요거. 넌 졌기 때문에 욕을 먹을 것이다. 아, 잠깐, 이거 이펙트가 안 걸려있네, 이거?
얼쑤.
아, 이거 뭐야, 배고픔 달잖아.
얼쑤, 절수? 얼쑤?
너 그거 좋아 보인다, 자꾸?
얼쑤.
얼쑤절수 하는 거?
아닙니다, 얼쑤. 절수. 그냥 벌칙이 이래서 그럽니다, 얼쑤.
아, 야, 잠깐만, 용암맵? 큰일 났네?
안 와.
너 자연계면 너가 이겼다.
갑시다, 얼쑤.
그래. 일단 difficulty 1을 하고 시작하자꾸나.
네.
시작.
얼쑤!
하!
안 돼!
얼쑤!
안 돼! 용암!
얼쑤, 절수!
야, 너 뭐야? 능력이 왜 여러 개 있어?
네? 능력 하나인데요, 얼쑤?
아, 너 아이스였어?
그렇습니다, 얼쑤.
그래, 오케이. 너 뭐, 아니, 뭐, 터트리는 능력 쓰길래 깜짝 놀랐지.
이상하신 분이네. 그거 제가 터뜨린 거 아닙니다, 얼쑤.
아, 나였나? 아니, 그니까 너, 아니, 뭐 이상한 거 발사하길래.
예, 얼쑤.
아, 그 아이스볼이었구나.
예, 얼쑤.
자, 따 일로 와라.
자, 2대1이죠, 얼쑤?
너 지금 좋은 거 같구나, 아우야.
아닙니다. 망했어요, 얼쑤.
2대1이네. 뭐야, 이거, 밀치기?
뭐야?
뭐야, 밀어내기.
이런 맵입니까, 얼쑤?
큰일났네.
아니, 얼쑤? 이러면 좀 말이 달라지죠, 얼쑤? <laughs> 얼쑤? 아니,
<laughs> 아우야!
<laughs> 아, 이런 일찍 의미가 없습니다, 얼쑤.
밀치기로는 안 되겠구나, 아우야.
진짜 말도 안 된다, 얼쑤, 얼쑤.
야, 일단, 그래도 예의상 서자, 여기 앞에.
얼쑤.
앉아야지. 내려와, 내려서, 여기 내려서, 그래도 예의상 일단 하고, 일단 너가 2지.
얼쑤, 얼쑤. 얼쑤.
내가 1이고. 자, 하자. 시작.
얼쑤.
아유.
얼쑤. 절수.
절수, 얼수, 얼수, 절수.
절수. 얼쑤. 얼쑤, 절수.
얼수, 절수.
얼쑤, 절수. 얼쑤.
얼수, 절수!
아, 뭐야? 뭐야? 왜 갑자기 22 또 얼쑤?
이거 형님의 힘이다, 아우야.
아니, 얼쑤.
<laughs> 너 그거 굉장히 편해 보인다.
얼쑤.
너 어이가 없네 하는 것 같다?
얼쑤가 절수.
아, 뭐야 이거. 아, 정말. 이거도 공격 능력이 없잖아요.
이거 망했으니까 빨리 끝냅시다. 얼쑤, 절수.
오케이, 오케이. 나 피 좀 채우고 그래도.
얼쑤.
하자.
얼쑤.
시작. 슥!
얼쑤? 아니?
아오야? 아오야? 어딜.
얼쑤, 얼쑤.
아오야.
얼쑤?
뭐야! 너 뭐야! 아우, 아깝다!
얼쑤, 절수!
야, 내가 이길, 야, 너, 뭐냐, 오해하진데 왜 질려고 하냐?
얼쑤. 얼쑤, 절수.
3대 2인가? 아, 이거 한번 지면 안 되는데.
<laughs>
아! 이거라니.
얼쑤, 절수, 얼쑤. 얼쑤, 절수, 얼쑤, 절수, 얼쑤.
야, 너, 뭐, 거기서 지금.
얼쑤, 절수, 얼쑤.
하자.
얼쑤, 절수.
시작. 너 야타노 카감이지?
얼쑤, 절수. 얼쑤, 절수.
도망가!
얼쑤, 절수.
아!
절수. 얼쑤, 절수. 얼쑤, 절수.
형님 임팩트 안 걸었다.
얼쑤, 절수.
아우야.
얼쑤, 절수.
오케이, 됐다.
오케이, 얼쑤, 절수.
슥.
뭐야, 뭔 능력이야, 얼쑤, 절수. 저거 저 중력 중력인가, 얼쑤? 절수?
아.
얼쑤 절수. 얼쑤 절수. 얼쑤 절수. 얼쑤 절수. 얼쑤 절수. 아유, 아유. 형님, 얼쑤? 내가 큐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깨닫게 해줄게요, 얼쑤.
뭐라고?
내가 큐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깨닫게 해줄게요, 얼쑤.
자, 여러분들 오늘부로 비비피스는 마지막 회가 되겠습니다.
뭐야? 뭐야? 얼쑤 절수.
자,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얼쑤 절수.
이때까지 사랑해주신 분들 여러분들 이제 맵은 더 이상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얼쑤 절수. 내일 바로 다시 올라올 겁니다, 얼쑤.
<laughs> 아, 나 진짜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열매운이 안 좋은데? 한번 더 뽑아봐야지.
얼쑤 절수 절수 얼쑤.
아, 일단 열매의 상태를 봐야겠어. 좋아. 아, 난 이랬고.
나도 또 뽑아와야지, 얼쑤. 아, 내가 뽑을 거예요, 얼쑤. 비키세요, 얼쑤.
그래.
쓱. 아니, 아유. 아유, 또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얼쑤.
나 이거 나왔어.
이거 나왔다. 얼쑤. 아이, 큰일 날 뻔했네, 얼쑤.
킥밥!
아.
자, 아무튼 여러분들 아우와 함께 해본 얼수였는데요.
얼쑤 절수.
벌칙이 제가 아마 3연승인가, 네, 2연승인가 했을 거예요. 근데 졌네요. 아, 나 어떡하지?
얼쑤 절수.
다음이 큰일 났다. 아우가 지금 벼르고 있는 것 같아요.
아야, 얼쑤, 아.
<laughs> 자, 아무튼 여러분들 다음 비비피스 때, 예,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얼쑤? 아.
<laughs> 끝.